칠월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평안하신가요? 혹시 내일 나에게 특별히 조심해야 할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가요? 사소한 행동 하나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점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특별히 주의가 필요한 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띠가 지목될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누르시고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할 준비를 해주세요. 왜 특정 띠가 조심해야 할까요? 특정 날짜에 특정 띠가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단순히 재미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동양역학에서는 날마다 변하는 기운과 각 띠가 가진 고유의 에너지가 상호작용하며 특정 상황을 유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는 오랜 시간 축적된 통계적 데이터와 기운의 흐름을 분석한 결과에 기반한 것인데요. 칠월 삼십일일은 신미일로 신의 기운과 미의 기운이 지배하는 날입니다. 신은 날카롭고 예리하며 때로는 결단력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갈등이나 날카로운 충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미는 온순하고 인내심 강한 면모가 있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고집이나 융통성 없음을 드러낼 수 있는 기운을 가집니다. 이 두 기운의 조합은 특히 특정 띠에게는 감정적인 기복이 심해지거나 예상치 못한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는 가능성을 높입니다. 또한 평소 같으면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는 작은 문제들이 크게 번질 수도 있으니 이날을 특히 언행에 신중을 기하고 감정적인 동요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행동하는 지혜가 필요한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조심해야 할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소띠 여러분, 내일은 감정적인 충돌이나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고 평소 신뢰하던 관계에서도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신중을 기하고 섣불린 판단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잠시 미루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작은 오해가 큰 다툼으로 번지지 않도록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지혜롭게 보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드릴 수 있는 유익한 정보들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